순수한 사람이 된 것 같아. 아, 최준이 해준.
아, 어떡해요. 어머, 세상에. 어떡해. 저 너무 긴장했나 봐요.
나랑 결혼해 줄래?
<laughs>
천년만년 서로 사랑하며.
어떡해.
뭘 그렇게 좋아해? <laughs> 제가 실례가 안 된다면 여기 잠깐 앉아도 괜찮을까요?
<laughs> 아, 네네, 앉으세요, 앉으세요.
정식으로 인사할게요. 카페 사장 오빠, 준이 오빠예요. 안녕.
어떡해. 어떡해.
만나서 반가워요.
아, 네, 반갑습니다.
내가 진짜 사연을 듣고 마음이 많이 갔어요.
아,
어떻게 보면 준이랑 되게 같은 사람? 되게 사랑이 공격적인 스타일이구나 라는 생각이 난 진짜 들었어.
<laughs>
사연을 준이가 가져왔는데 뭐 실례가 안 된다면 읽어도 괜찮죠?
네네네, 읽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올 3월에 결혼을 앞둔 예비 신부예요. 제 마음을 담아서 깜짝 프로포즈를 하려고 하는데 혹시 최준님이 같이 도와주실 수 있나요? 당연하죠. 남자가 꼭 프로포즈 하라는 법은 없잖아요. 실례일 수 있지만 여자 최준? 너무 사랑이 공격적이고 난 이 사랑을 너무 응원하게 되는 거야.
네. 아,
그래서 나는 정말 한 걸음에 오늘 여기까지 오게 된 거야. 당신은 날 매료시켰어. 당신은 너무 멋진 여성이에요.
<laughs>
<laughs> 되게 좋아해.
되게 신기한 게 저희가 연애를 시작하고 이제 전화번호를 저장을 하잖아요.
응.
남자친구는 꼬마 신랑이고 저는 꼬마 신부라고 저장을 했었거든요.
우리 세 명이 모두가 공통점이 있네, 이게.
진짜로. 꼬마, 꼬마, 꼬마.
꼬마, 꼬마. 나 너무 좋다. 잘했어, 칭찬해.
<laughs> 감사합니다.
혹시 뭐 프로포즈에 대한 좀 뭐 준비하신 거 원하시는 게 있으세요? 제가 또 뭐 도와드릴 만한.
제가 혼자서 준비하면은 버겁거든요.
당연하죠. 그래서 내가 왔잖아요.
저희가 아, 그러니까요.
그래서 준이가 왔잖아요.
<laughs> 그래서
함께 하려고 왔잖아요. <laughs> 응.
이제 저랑 같이 이제 꾸미는 거를 좀 많이 도와주시고 사랑의 세레나데를 또 준비를 했는데 같이 이제 최준님이 저랑 같이 불러주시면 아, 그쵸 그쵸, 최준님이랑 나도 괜찮아.
누가 나랑? 준이가 좀 삑사리가 나도 괜찮.
세상에 완벽할 수는 없어요.
꼬마 신부님 아영 씨가 원한다면 준이가 한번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도록 할게요.
예. 아, 눈 온다.
눈을 본 게 올해 처음인 것 같아요. 하얀 눈이 내려와 내 맘을 아프게 해 나를 힘들게 해.
꼬마 신랑님을 위해서 준비를 하는 와중에 되게 축복같이 눈이 내려지잖아요.
아, 진짜 너무 축복 같은 눈.
그럼요. 너무 완벽한 프로포즈가 되겠네요. 안녕, 행복해. 약속. <laughs> 아, 집이에요?
저희 집입니다. 네.
나 비밀번호 안 볼게.
네. <laughs> 네, 들어오시면 됩니다.
<laughs> 라라.
따라라라따.
집이 완전 새 집이에요.
저희 신혼집입니다. 노래는 멜로망스의 선물이라고.
저는 실제로 멜로망스 훌륭한 가수분들과 실제로 입맞춤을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아, 그죠. 많이 하시더라고요. 입맞춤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1절을 하고 이제 2절을 최준님이 해주시고.
뒷부분은 그러면 같이 불러야 되겠다.
그쵸. 너를 알게 된 <laughs> 이렇게 너를
해보세요. 아, 살짝 해보세요. 아, <laughs> 너무 괜찮아.
<laughs> 너무 너무 긴장해가지고
너무 잘하고 있어요. 호흡이란 게 어렵지 않거든요. 너를 알게 된 티 보이는 모든 것.
모든 것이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이렇게 막 이렇게 잘 부르는 편이 아니었어.
하지만 이 노력을 칭찬하는 거야.
이렇게 잘 부르는 편이 아니었어. 그쵸, 그쵸. 이게 뭐 잘 부르자고 하는 게 아니고 의의를 줘야죠.
맞아요. 정성이고 마음이고 선물이잖아.
그쵸, 그쵸. 그거에 의의를 둬야 되니까.
좋다.
남의 얘기 같던 설레는 일들이 내게 일어나고 있어.
아, 진짜 너무 잘했어. 나 깜짝 놀랐어.
이제 준이님.
준이가 할게요. 별 생각 없이 지나치던 것들이 마냥 내게 예뻐 보이고 내 맘이 설레게 해. 순수한 사람이 된 것 같아. 아, <laughs> 잘했어, 잘했어.
<laughs> 네네네.
이따가는 조금 더 진지하게 해볼게.
아, 그쵸. 훨씬 더 진지하게 네.
정말 진지하게. 난 노래에 푹 빠져서 할게요.
아, 네.
오케이, it's been a long time. 나는 present가 될 마음이 됐어.
아, 네네네.
나한테 도와줄 거 있으면 빨리 말하자.
요즘에 아주 세상이 잘 돼 있어요.
<laughs> 세트.
<laughs> 아, 그쵸.
아영 씨가 이걸로 해요. 내가 그냥 내 입으로 불게.
아, 최준님의 입김이 담겨져 있는. 오, 역시 남다른 배알야. <laughs> 오늘 최준님 덕분에 금방 끝나겠어요. 시간이 투자할 줄 알았는데 너무 잘해주고 계셔가지고.
준이의 어떤 숨 하나라도 놓치지 않고 여기다 넣어주려 그래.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뭘 감사해, 바보야. <laughs>
<laughs> 줄 연결해서 벽에다 붙이면 될 것 같아요.
응, 이제 붙여볼까요?
네.
좋아요.
U를 찾아주세요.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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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U, U, U. U, U.
비가 오는 거리에.
비가 오는 거리에 혼자 남겨.
어떻게 이렇게 맞지? 그러면 요 인물 나한테 줄래요?
아, 네네네.
응, 내가 <laughs> 머리가 뭐 바늘 깰 때는 시야를 좀 걸치지 않고서는 이게 안 되는 거야.
시야를 약간 포기하시는.
잠깐만, 나 벌써 완성한 것 같은데 지금 느낌이.
좋아요, 좋아요. 저 완성됐거든요? 이거를 먼저 벽에다가.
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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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
붙어! 요 정도?
요 정도.
나 붙일게요.
네. 오!
괜찮아요?
완벽해요, 완벽해요. 이제 두 번째 줄.
완벽해, 완벽해. 오케이. 이게 이렇게 하니까 점점 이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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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쁘다, 이쁘다.
아, 이쁘다, 이쁘다. 이제 완성돼간다, 완성돼간다.
멀리서 한번 보자고.
아, 네, 멀리서 한번 감상 좀 해볼까요? 오!
Will you marry me?
Will marry me.
자, 그러면은 또 해야 될 거.
프로포즈의 하이라이트는 촛불 길을 걸어오는 거.
너무 좋아요. 누구보다 다르게 난 남들보다 빠르게.
나도 모르게.
뭐, 그럼요.
진짜 잘하시네요.
준이는 그냥 딱 보면 딱딱 알아요. 바로.
아우, 진짜 딱.
이렇게.
빨간색을 내니까 더 이쁘다. 이쁘다.
이제 마무리하고 있대요.
내가 그럼 이렇게 이 사이즈가 맞는지 한번 봐야 되겠네. 이걸.
끝났슈?
응, 나왔어.
나와샹. 거기 어디서 출발하는 거야?
아산.
오는 데가 얼마큼 걸릴라나?
한 30분 걸리겠지? 2, 30분?
이따 저기 뭐지? 일단 알았어.
응,
알았숑. 조심해서 와. 눈 왔으니까.
알겠어.
조심해서 와잉.
그럼 저를 조수로 쓰세요.
아, 조수.
예, 셰프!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laughs> 저 이제 최준님만 믿고 저는 이제 변신을 하러 가겠습니다.
네. 잘 다녀오세요.
아, 네. 저는
내가 봤을 때 아영 씨 이거 보면 진짜 깜짝 놀랄 것 같은데? 이거 준희 씨가 했어요? 놀랄 것 같은데? 이게 제가 했어요.
오!
네. 어? 너무 아름다우시다. 뭐야, 진짜.
한번 리허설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응. 응. 그러면 들어오는 것부터 해야 되나?
아, 주차장인데 주차장에 주차할 데가 없어.
곧 올라오겠네. 알았어. 올라오는데 금방일 텐데.
오케이. 화이팅!
여보 안녕. 내가 여보를 위해서 깜짝 프로포즈를 준비했어. 여보가 하도 안 해가지고 결국엔 내가 준비한 프로포즈. 지금 시작할게. <laughs> 깜짝 놀랬지? <laughs> 여보 많이 놀랬지? 벌써 우리가 연애한 지 2년 됐네. 우리 정말 친구처럼 재밌게 지나온 시간을 보면 아마 평생을 함께해도 친구처럼 재밌고 행복하게 살 것 같아. 힘든 나를 이해해주고 배려해줘서 너무 고마워. 나랑 결혼해줘서 고맙고 사랑해.
우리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자. 나와 결혼해줄래? <laughs> 새끼손가락 줘. 나도 반지 있어, 여보. 나도 새끼손가락에 끼워줘. 여보, 여기서 끝난 게 아니야. 이 박스 안에 내가 더 큰 선물을 준비했거든. 일로 와봐. 하나, 둘, 셋 하면 박스 열까? 하나, 둘, 셋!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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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 여보를 위한 세레나데를 준비했어. 잘 들어줘. 빛이 <laughs> 들어오면 자연스레 뜨던 눈, 남의 얘기 같던 설레는 일들이 내게 일어나고 있어. 항상 평범했던 일상도 특별해지는 이 순간. <laughs> 이제 준이님. <laughs>
별 생각 없이 지나치던 것들이 남의 얘기 같던 설레는 일들이 내게 일어나고 있어. 자그마한 모든 난가 깊은 사랑에
그렇죠. 깊은 사랑에 빠진 순간.
빠진 순간.
오, 깜짝 놀랐지.
어? 멋있다.
<laughs>
어?
너무 놀랬어요.
놀랬어요? 우리 귀여운 꼬마 신랑님을 위해서 정성을 다해서 프로포즈를 해드리고 싶다라는 말씀을 해주셔서 우리 꼬마 신랑이 오기 전까지 우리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나중에 보면 눈물 흘릴 거야. 평생 잘해줘야 될 거야.
맞아.
평생 사랑해줘야 될 거야.
<laughs>
그쵸? 다음 코스가 또 있어요. 자리를 살짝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나나. 축하드려요.
아유, 감사합니다.
성공적인 프로포즈.
엊그제 유튜브로 보다가 갑자기 앞에 있으니까 더 놀래가지고 이 사람이 왜 있지?
진짜.
<laughs>
까꿍!
점심에 가볍게 커피 한 잔에 이제 과자를 먹으려고 커피를 이제 내리는데 갑자기 그 최준님의 커피 한 잔 할래요 이거를 갑자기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왜 불렀어요 갑자기?
커피 한 잔 하면은 커피 한 잔 할래요? 자동이잖아요. 커피 뽑으면서 커피 한 잔 할래요?
커피 한 잔 할래요. 커피 한 잔 할래요.
커피 한 잔 할래요? 두 입술 꼭 깨물고 용기 낸 그말.
네, 그만.
너무 잘 맞는다.
네, 자동으로.
모르겠다. 그냥 나도 여기서 같이 살자 그냥.
방 많아요.
문은 닫혔어요.
방.
웃자고 웃자고 <laughs> 웃자고. 그리고 내가 준비한 게 따로 있어요.
어, 뭐야?
대박. 와, 어떡해.
받으시고요.
최준 스티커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우산이야?
아, 감사합니다.
받아주세요. 지금 까봐도 돼요.
앞에 준이님 안 찢어지게 잘 해? 얼굴 안 찢어지게?
<laughs> 보관해 주려고요?
<laughs> 대박!
<laughs> 커플 잠옷이에요.
커플 잠옷!
준이가 가장 사랑하는 체크.
최준하면 또 체크.
체크. 정말 이 커플 잠옷을 입고 천년만년 행복하길 바라면서 항상 같은 자리에서 잠들고 같은 곳에서 깨어나길 진심으로 바라면서 더욱더 행복하기로 약속.
약속, <laughs> 약속.
약속.
<laughs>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천년만년 알콩달콩 서로 사랑하며 Counting star 밤하늘의 star Better than you live it all you live it all Counting star star.